안녕하세요. 블렌디드 수업 지원단으로 활동하고 있는 인일여자고등학교 교사 유춘옥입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 발생으로 정상적인 수업을 하기에는 상당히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저 역시 기본만 잘하자고 생각하면서 교과서를 활용한 수업과 학생 주도적으로 집에서 실천할 수 있는 신체 활동을 수업으로 설계하였습니다. 저의 수업 중심은 운동으로 실천하는 건강 수업으로 우리나라 전통 무술인 태권도를 활용하였습니다. 수업 설계에 대한 간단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주제 선정 의도, 수업 운영 및 절차, 수업 차시별 안내, 수업 피드백 및 산출물 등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도는 코로나십구 상황으로 온 오프라인 수업을 운영할 수밖에 없는 시기였습니다. 저 역시도 혼란스러웠지만 아, 수업을 어떻게 운영해야 될지 고민이 많았습니다. 아, 동료 교사와 협의를 통해서 체육과 교육과정을 재구성하고 온 오프라인을 연계할 수 있는 수업 방법을 모색하게 되었습니다. 체육 교과이기 때문에 특히나 신체 활동이 매우 선택하는 것이 매우 중요했습니다. 따라서 가장 중요시 되었던 선택 방법은 학생이 주도적으로 홈트레이닝을 할 수 있는 것, 집에서 할 수 있는 신체 활동을 선택해야겠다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협의 끝에 우리 전통 무술인 태권도를 선정하기로 하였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의 지속화로 인해서 학교 일상이 어려워진 상황을 한번 극복해보는 계기로, 어, 선정을 하였고요. 태권도를 통해서 생활 속에서 건강한 삶을 유지시키고 증진시키면서 기본 생활 속에서 어떤 예절이라든지 도의 의미를 통해, 어, 삶에 대한 어떤 자긍심을 고취시키고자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체육과 교육과정을 기반으로 한 성취 기준을 보면 생활습관병 예방과 비만 관리 등을 위해 위한 것으로서 스스로 실천할 수 있도록 집에서 무난히 따라할 수 있는 신체 활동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태권도는 여학생의 특성을 고려할 수 있고 특히나 이제 음악과 창작 활동을 결합할 수 있어서 학생 주도적으로, 어, 참여할 수 있도록 구성할 수 있었습니다.
어, 수업을 어떻게 운영해야 할지 온 오프라인 상황에서 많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매 학기 주제를 선정하여 수업을 운영하였기 때문에 이번에도 운동과 건강 교과서를 활용해서 수업을 운영해 보자라고 계획을 하였습니다. 학생 주도적으로 배움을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교과서를 활용해서 학생용 워크북과 교사용 워크북을 만들었습니다. 학생용 워크북에는 학생 스스로 교과서를 활용해서 작성할 수 있도록 서술형, 논술형, 단답형으로 된 자료들을 넣었고 조건을 제시해서 조건을 충족시킬 수 있는 서술 논술을 제시하기도 하였습니다. 교사용 워크북은 어, 교과서를 활용한 어, 지도서 같이 어, 똑같은 형태의 로 이제 제작을 하였습니다. 워크북을 만들 때 가장 큰 도움을 받았던 것 중에 하나는 각 출판사마다 제공했던 학습 자료를 활용하는 것이었습니다. 어, 피피티 자료뿐만 아니라 교과서 자료, 그림 자료까지 제시가 되어 있어서 여러분도 워크북이라든지 피피티 자료를 만들, 제작하실 거면 각 출판사에서 제고, 제공하는 학습 자료를 잘 활용하면 어, 빠르게 어, 자료를, 콘텐츠를 만들 수 있, 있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 아, 중학교와는 달리 고등학교는 입시 준비로 인해서 쌍방 수업보다는 콘텐츠를 활용한 이비에스 온라인을 많이 선택했습니다. 아, 저희 학교 역시도 이비에스 온라인 클래스를 이제 사용하기로 협의를 하였습니다. 신체 활동이 많았던 저희 이제 체육과 같은 경우는 이비에스 온라인 클래스에 어떤 도구를 활용하는 것이 좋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고요. 그 고민 끝에 피피티 자료를 활용한 콘텐츠를 만들자라고 계획을 하였습니다. 피피티 자료를 만들어서 그 안에 어, 홈트레이닝 자료뿐만 아니라 어, 이론 자료에서도 공유해야 될 여러 가지 자료들, 그 다음에 어, 태권도 자료들, 태권, 태극 일장 자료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넣어서 학생이 주도적으로 영상을 따라할 수 있도록 컨텐츠를 만들어 활용하기로 하였습니다. 또한 매시간 학습 내용을 관찰해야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비에스 온라인 클래스의 커뮤니티 공간을 좀 활용하였습니다. 커뮤니티 공간에 학급 소통방을 만들어서 질문, 퀴즈, 수업 소감, 그리고 교사의 피드백 등을 함께 공유하면서 학생들이 적극적으로 참여를 유도하는 계획을 잡았습니다.
어, 하지만 이제 쌍방 실시간 수업이 아니다 보니까 어, 콘텐츠 중심의 수업으로 운영하는 것에 어, 한계가 보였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상황에서 기본만 잘하기로 했던 저의 생각은 조금씩 이제 변화가 되었고요. 학생과 소통할 수 있는 매체를 이제 찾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가장 쉽게 어, 활용했던 매체 중에서 하나는 학급별 단체 채팅방과 실시간 줌 수업을 간헐적으로 이제 활용했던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단체 채팅방은 어, 영상이라든지 텍스트라든지 자료들이 굉장히 광범위하게 많이 올라갈 수 있어서 가장 많이 활용했던 도구 중에 하나였습니다. 대면 수업에서는 교과서와 워크북을 어, 함께 갖고 와 어, 활용하도록 하였고, 학습 내용은 학생 주도적으로 이제 그날의 주제에 따라서 학습을 작성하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휴대폰을 갖고 와서 동작을 연습할 때 동작을 찍어 분석하고 학생들 간의 이제 소통과 피드백을 제시하여 어, 서로, 서로가 이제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어, 지원을 하였습니다. 수업 절차는 원격과 대면 수업이 원활하게 연결되어 운영할 수 있도록 계획을 하였습니다. 어, 일 차시와 삼 차시는 온라인 수업으로 운영을 하였고, 이 차시, 사 차시부터 십 차시는 오프라인 대면 수업으로 운영을 하였습니다. 대면 수업 기간 동안은 일상 체육 수업과 같이 활동하기는 이제 어려웠지만 사회적 거리를 두면서 모둠별로 태극 일장 개인평가와 창작 태권무 팀 연습을 어, 실시하도록 하였습니다. 어, 수업 차시 운영을 살펴보면 일 차시는 교과서를 활용하여 강의 콘텐츠를 만들고 어, 학생은 이제 워크북을 활용해서 자기 주도적으로 학습을 연계할 수 있도록 구성을 하였습니다. 또한 커뮤니티 학습 소통방을 활용해서 질문이나 피드백을, 어, 피드백 등을 이제 제시하도록 하였고요. 어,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연계할 수 있도록 어, 홈트레이닝 따라하기라든지 태권도 따라하기 등등을 영상을 어, 같이 제시하였습니다. 또한 태권도를 활용한 의미 있는 이제 공연, 삼일절 공연 같은 것들을 제시해서 어, 학생들이 태권도에 대한 흥미를 유발하도록 계획을 하였고 실천하였습니다. 학생 참여와 관련된 내용들은 워크북에 학생 스스로 기입할 수 있도록 일지 형태로 제시를 하였고요. 이비에스 온라인 클래스에서는 어, 학급 커, 커뮤니티를 활용해서 어, 주기적으로 학생들을 차, 참여도를 이제 관찰하게 되었습니다. 아, 수업 진행 이 차시 대면 수업에서는 모둠을 이제 구성하였습니다. 모둠 내 역할로 어, 주장, 시설, 기록, 심판의 역할을 제시해서 학생들이 책임감 있게 수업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였을 뿐만 아니라 어, 태권무 활동을 할 때에는 어, 역할을 총괄, 음악 소품, 어, 평가 기록, 그 다음에 안무 담당으로 구분해서 팀 내에서 각자의 역할을 책임 있게 수행하도록 하였을 뿐만 아니라 무임승차를 하지 않도록 학생들에게 어, 창작 동작을 하나씩 개발하여 멘티의 역할을 수행하도록 어, 실천하였습니다. 계획하였습니다. 어, 삼 차시 이제 온라인 수업에서는 교사가 제작한 태권도 이제 콘텐츠를 활용하기도 하고 학생 주도적으로 동작을 따라할 수 있도록 동작 콘텐츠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보면 뭐 빠른 버전, 느린 버전, 그 다음에 동작 뭐 나누어서 열두 동작, 전반, 어, 후반에 열여덟 동작, 뭐 이런 식으로 부분적으로 단계별로 수행할 수 있도록 나누어서 동작을 만들어 따라할 수 있도록 어, 구상을 했고요. 어, 또 하나는 어, 교과서를 활용해 만든 워크북을 작성하여 스스로 이제 학습할 수 있도록 지원하긴 했지만, 어, 일, 온라인 이제 클래스가 상당히 접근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서 어, 학생 학급별로 이제 단체 채팅방을 만드는 거를 가지고 어, 활용을 좀 더 적극적으로 할 수 있도록 어, 제시를 하였습니다. 어, 보시다시피 학생들이 각자가 만든 동작들을 영상으로 찍어서 어, 단체 채팅방 안에 이제 모둠 채팅방을 또 만들어서 그 안에서 어, 공유하고 자기가 동작을 만든 거를 설명하고 이러한 멘티의 어떤 모습들을 어, 수행하도록 어, 제시를 하였습니다. 사 차시와 팔 차시 대면 수업에서는 개인 연습과 팀 연습을 병행할 수 있도록 하였으며 어, 쓰리 스테이션으로 나눠 어, 활동이 이루어지도록 하였습니다. 첫 번째 구역은 태극 일장을 연습하는 구역으로 어, 두 모둠이 각각의 장소에서 개인 연습을 이제 하도록 하였고요. 휴대폰을 활용해서 상호 동작을 찍고 그 동작에 따라서 이제 피드백을 주면서 소통의 시간을 갖도록 하였습니다. 이 구역은 교과서를 활용해 만든 워크북을 작성하도록 하였고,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서로 논의를 통해서 학습하도록 어, 제시하였습니다. 마지막 삼 구역은 창작 태권무를 연습하는 동작으로 어, 자신들이 만든 동작을 어, 가르쳐주고 또 공유하고 그 동작을 전체적으로 연습하고 어, 전체 동작을 만들 수 있게끔 하는 어, 구역으로 만들었습니다. 이 각각의 이제 세 구역이 돌아가면서 한 시간 내에 이루어지는 건데요. 각 구역마다 팔 분 정도의 연습 시간을 주고 이동 시간 이 분 정도를 어, 제시하였습니다.
또한 대면 수업에서 이 세 가지의 형태로 활동을 이제 구성한 이유 중에 하나는 실제 학습 시간을 충분히 확보하기 위해서뿐만 아니라 여러 활동을 통해서 학생들이 어, 흥미를 잃지 않고 운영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사 차시부터는, 사 차시부터 팔 차시까지 운영, 어, 과정 동안, 어, 교사는 저의 경우는 각 구역마다 돌면서 학생들이 활동한 여러 가지 과정을 수시로 이제 평가를 하였고요. 관련된 피드백을, 어, 제시하였습니다. 구 차시와 십 차시는 최종 이제 평가 단계로 하였으며 개인 평가와 창작 태권무를 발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였습니다. 평가는 이제 이 회 정도 실시를 하였고요. 학생들이 연습한 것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도록 어, 지원을 하였습니다. 잠깐 동안 학생들이 어, 만든 내용을, 어, 발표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발표를 할 때는 태극 일장 열여덟 동작 중에 다섯 동작의 규정 종목을 이제 넣었고요. 그 외에 창작 동작들은 각각 팀원들이 하나씩 동작을 만들어서 학생들과 공유하고 나머지 한 동작은 전체 모여서 이제 전체 작품 구성할 때 만들어서 같이 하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어, 대형의 이동 동작을 두 개 넣어서 열두 개 동작이, 어, 으로 이제 발표 동작을 만들도록, 어, 창작 동작을 만들도록, 어, 제시를 하였습니다. 규정 종목들이 있어서, 규정 동작들이 있어서 규정 동작과 어울리도록 창작 동작들을, 어, 구성을, 어, 하는 것을 매우 중요시 하였습니다. 어, 워, 또한 워크북, 교과서로 말하는 워크북은, 어, 성취 기준에 맞게 내용, 각 내용의 조건을 이제 제시하여 작성하도록 구성하였습니다. 어, 특히 이제 태극 일장을 활용해서 창작 동작을 만든 내용과 여기는 이제 일지라 그래서 매번 활동했던 내용에 대해서 자기 이제 생각과 느낌, 어, 성찰 등을 이제 작성하게 하였고요. 여기는 이제 조건을 제시해서 서술과 논술, 단답형 등의 형식으로 작성하도록, 어, 하였습니다. 또한 이렇게 워크북으로 제시한 내용들은 수행평가에 반영을 하였습니다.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이, 어, 성취 세부 계획을 작성을 하였습니다. 이 외에 이제 농구가 하나 더 들어가 있습니다.
일 학기 수업에 대한 전체적인 활동을 기반으로 태권도와 농구, 어, 팀평가와 이제 포트폴리오와 관련된 내용들이 전체적으로 다양한 자료를 활용해서 어, 교과 세부 특기사항을 이제 작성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 상황 속에서 일상 속 어, 체육 수업처럼 운영을 하기 위해 노력은 하였지만 여러 가지 보완해야 할 환경적인 노력과 인적인 노력 등이 필요하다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현재에는 쌍방 실시간 줌 수업을 운영하고 있으며 작은 실천이지만 한 단계씩 변화에 적응하면서 수업을 개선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 선생님들께서도 코로나 상황으로 많은 변화가 있겠지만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한 걸음씩 걸어가 보면서 어, 수업 개선을 위해 한 단계씩 도전해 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장시간 작은 수업 실천을 경청해 주신 모든 선생님께 감사드리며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